네, 반갑습니다, 여러분. 여러분들 지금부터 대전 영재고등학교 작년도 2차 수학시험 기출문제 해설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1번 문제는 우리가 세 숫자 ABC를 이용하여 세 자릿수 ABC 여섯 자릿수. 자, ABC 이게 세 자릿수인데요. 여섯 자릿수 ABC, ABC 형태를 만들었다 이겁니다. ABC. 자, 이렇게 했을 때 세 자리 자연수 ABC가 얘가 소수이고요. 소수이고요. 요것의 약수의 개수를 구하라. 이런 문제인데요. 지금 우리가 이 ABC를 뭐 예를 들어서 뭐 이런 건 뭐 1, 2, 3 뭐 이렇게 되는데 얘가 소수라는 얘기인데 123은 소수가 아니죠. 그렇죠? 얘는 3의 배수입니다. 자, 그럼 일단 표현을 ABC라고 이렇게 놓지 않고 이렇게 놔야 되겠죠. 10의 제곱 A 플러스 10B 플러스 C. 자, 얘가 소수가 됩니다. 자, 그랬을 때 얘는 어떻게 들어가느냐? 10의 1제곱, 2제곱, 3제곱, 4제곱, 5제곱이니까 5제곱 A 플러스 10의 4제곱 B에 플러스 10의 세제곱 C에 플러스 10의 제곱 A에 플러스 10B 플러스 C 이렇게 놓을 수가 있겠죠. 자, 그래서 우리가 여기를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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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포인트를 둘 수가 있는데요. 일단 여기서 우리가 10의 세제곱을 공통인수로 뽑아버리면 10의 제곱 A 플러스 10B 플러스 C에 10의 제곱 A 더하기 10B 플러스 C 이렇게 바꿀 수가 있어요. 이유는 뭐냐면 조금 이따 보시면 아시겠지만 얘가 공통인수로 뽑아지면서 10의 세제곱 더하기 1에 10의 제곱 A 플러스 10B 플러스 C 이렇게 변환이 되는데 얘가 바로 뭐예요? 얘가 소수죠. 그렇죠? 자, 그리고 얘가 얼마죠? 1001이 됩니다. 우리 1001을 소인수분해 하면은요, 소인수분해 하는 방법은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이미 충분히 다 할 수 있을 것 같다고 했어요. 소인수분해를 하면 7 곱하기 11 곱하기 13이 나오고요. 10의 제곱 a 플러스 12 플러스 c 이렇게 합니다. 우리가 어떤 자연수의 약수의 개수를 구할 때 소인수 분해를 해서 지수에다가 하나씩 더해서 곱하면 그의 약수의 개수가 나오죠. 그래서 이 상태 자체가 소인수 분해된 요것의 결과입니다. 자, 그래서 약수의 개수는 자, 지수에다가 하나씩 더해서 2의 4제곱 16개가 나오겠죠. 자, 여러분들 잘 이해 가셨나요? 자, 1번 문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